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자, 오늘은 테무깡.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하고 왔는데요.
테무깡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신발 사장이 테무에서 절대 쇼핑은 안 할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이 사람이 테무에서 쇼핑을 할 사람이 아니야.
저는 사실은 쿠팡도 한 몇 개밖에 모두 안 해봤습니다.
네, 고급병 걸린 사람이어가지고 저렴한 아이템들을 아예 거들떠도 안 보는 나쁜 고질적인 고급병이.
나쁘다뇨? 싼 거를 사고 버리고 사고 버리고를 반복하면 사실은 환경에도 안 좋고, 저는 적게 사고 오래 사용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나쁜 사람, 졸지에 나쁜 사람이 돼버렸다.
그러니까
참네. 저도 사실은 뭐 테무라든가 요즘에 뭐 알리라든가 알리바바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막 쉬인도 들어오고 있죠. 초저가 제품들의 공세가 시작이 됐는데 궁금하긴 하더라고. 약간 업자적인 그런 궁금함이랄까?
<laughs> 포장을 참 잘해요.
네, 그래서 좀 사봤습니다. 사실 이게
사본 거 치고는 좀 많이 보따리가 좀 꽤 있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과연 테무에서는 이렇게 지금 신발 사장이 비판한 것처럼 정말 이게 휘발성 소비인가, 쓰고 버리는 물건들인가. 지금 사실은 오늘 아침에 도착한 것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한번 까봅시다.
약간 또 쇼핑 중독에 또 빠지시는 게 아닌가.
아니, 이건 테스트다.
이거 하려고 그동안 쇼핑하러 하지 말자고 계속 그런 것 같은데요.
자, 봅시다.
네.
자, 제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잖아요.
아, 이제 운동 조금 하면 나이키 설립하겠어.
이게 왜 제가 이거를 신발 사장한테 얘기를 안 하고서는 보여주냐면은, 이 사람이 또 나름 이 스포츠웨어에 대해서 나름의 조예가 깊고 까다로워요.
아, 그럼요. 이제 조예가 깊죠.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이게 과연 얼마나 어떻게 비춰질지 궁금해서. 네.
이거 일단은 소재를 보면은 싼 저기가 맞아요.
얼만지를 알아야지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얼마냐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뭐냐.
일단은
아, 진짜 이거 저는 이거는 정말요. 야, 이거는 레전드? 팬 기어인 건 맞는데 난 이거 싫어해요.
재밌잖아. 재밌잖아.
나 이거 싫어해.
이거 왜 샀냐 하면 운동할 때 입으려고 샀어.
운동할 때 이거 입으면은 되게 이상해 보여요.
짐에서. 뭐가 이상해. 재밌지 않습니까? 약간
저는요, 이거를 살 거면 진짜 레이커즈 바지를 레플리카를 사던가.
당연히 미첼 앤 네스 좋죠. 그 진짜 authentic 저지를 사서 입으면 좋으나 authentic 저지 얼마다?
나 이거. 아, 저기요.
Authentic 저지 얼마야 이거?
<laughs> 사장님 이런 가격 고민하실 입장 아니시잖아요.
자, 요게 테무에서 11,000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저기잖아요. 이건 라이센스 그런,
전혀 없지. 사실은 이게 라이센스에 저축될 건 없어.
걸면 걸리지.
에이, 뭘 걸려.
이거 완전 걸리지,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는 저기 10대, 한 15 정도에서 20살 사이의 친구들이 진짜 좀 이게 너무 이런 게 좋아.
자, 요게 뭐냐면은, 이게 사실은 이게
농구가 너무 좋고 이런 마이클 조던이 좋아서 노스캐롤라이나 바지를 사는데 이렇게 번호도 써 있어. 이거는 역사적으로 없었던 디자인인데 <laughs> 이거 이렇게 입는다. 이거는 어떤 짝퉁을 입고 바지에 가서 수상스키 타는 느낌이랄까요? 좀 짝퉁. 근본이 없다. 한 15살에 사면 귀여워요.
재밌잖아.
이런 건. 왜냐면 이해가 되거든. 그런 열정.
Young at heart다. Young at heart. 젊게 산다. 요런,
이거는 약간 이런 이거 바디 프로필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아이, 무슨 소리야.
이거 입으면 바디 프로필 바로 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조금 있으면 피부가 갈색으로 될 것 같고, 기름도 이렇게 막 바를 것 같고 그 느낌 알죠?
근데 이게 가격이 주로 이런 이제 메쉬 소재 이런 운동복 반바지들이 보통 한 6,000원에서 8,000원 사이거든요. 테무에서.
알겠습니다.
가격이 놀랍다. 자, 요런 거는 괜찮잖아.
아, 뭐 오케이 뭐 그건.
요거 괜찮잖아.
근데 이제 이게 메쉬에도 퀄이 있어요 사실은.
아, 당연한데,
근데 요거 이렇게 보잖아. 이거는 참 저긴 거야.
자, 네. 가격을 좀 생각을 할 필요는 있다.
이거 4개 살 돈으로 하나 사면 되잖아.
아, 물론 그렇지. 근데 이게, 자, 테무에서.
뭐 운동을 뭐 하루에 두세 번씩 뭐 엘리트 스포츠 선수예요. 뭐 땀을 그렇게 흘리고 운동을 하루에 한 10시간 하면 운동 많이 필요하지. 그러면 이해가 되는데.
자, 근데 생각보다 이게 막 6,000원, 7,000원 이렇거든? 그래서 이거 진짜 막 버릴 것 같은 퀄이 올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괜찮아.
가격과 이 퀄리티를 떠나서 사실은 요 정도면은 그 스윙맨 정도 그거는 나와요.
그래, 레플리카 수준은 나온단 말이야.
나오는데 이거는 약간 그 copyright? Copyright, you know what I'm saying?
이슈가 살짝 있을 순 있다.
이거를 바지 사장님이 이런 약간 그 라이센스가 불분명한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자랑스럽게 입는다. 가격 때문에. 이건 좀 약간 그 앞뒤가 안 맞는.
그렇다면 그냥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냥 그 메쉬 소재에 그냥 모르겠어요.
이거 뭐 JP인가요?
그냥 뭐 이렇게, 아, 브랜드 없어.
<laughs> 이름도 모르는데 그냥
이게 이제 3,000원대. 3,000원대.
요즘에 좀 많이 힘드나요?
아, 그냥 네, 3,000원대.
<laughs> 약간 근데 대답을 잠깐 멈춘 거 보니까 많이 힘드네.
이게 그 뭐냐면 힘들어요. 식구들 먹여 살리느라 힘들어 죽겠어. 자, 사실 이게 광고 컨텐츠 아니고 내돈내산이고 정말 궁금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도대체 브라더스는 테무에서 사면 뭘 살 것인가.
브라더스 아니면 브라더 혼자 싱글 단수입니다.
그래서 한번 뜯어보자.
네.
재밌지 않을까.
브라더스 아니에요.
네, 자, 컴프레션 웨어는 어떨지. 테무에서 파는 뭐
잠깐만. <laughs> 나이키 아니야?
아니야, 나이키.
<laughs> 이거 무슨 나이키가 아니야. 이거 프로컴뱃 폰트 그대로인데 나이키 로고만 없어 그냥.
재밌지 않? 근데 앞뒤가 똑같아. <laughs> 앞뒤가 똑같아. 어떻게 이거? 괜찮?
당황했네. 드디어 이제 폐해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거 진정한 테무깡, 이 앞뒤가 똑같아, 패턴이.
아니야, 잘 보면 아니야. 착용감 보장 못하겠습니다. 근데 프로컴뱃 아시죠? 여기 나이키 프로컴뱃이라고 이제 그 로고가 폰트가 거의 흡사한데요. 여기에 이제 swoosh가 하나 빠졌을 뿐이지.
저 요게 이제 이렇게, 네, 깔별로.
와,
근데 이게 10장에 2만 원이에요. 10장에 2만 원이야. 한번 입어보는 거지.
이거는 근데 입고 한번 이제 세탁을 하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런 거.
세탁하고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나중에 여담으로 한번 얘기 말씀드려볼게요.
근데 향은 조금 의심이 돼요. 그리고 이 텐션이 다르긴 하네. 이건 컴프레션 웨어가 아니고 그냥 내 속옷인데 그냥.
속옷일 수 있어요.
이거 봐, 이게 무슨 컴프레션이야. 이렇게 늘어나는 이게 무슨 컴프레션이야. 이게 이거 알죠? 컴프레션 웨어는 근육을 이렇게 단단하게 옷이 잡아주면서 어떤 부상 방지와 피로를 좀 덜 느끼라고 입는 건데, 이거에 꽂혔네요. 이 디자인에. 동시에 떠오르는데 이거 되게 좋아하네 이거.
근데 이게 그 뭐냐면 약간,
<laughs>
근데 이게 되게 테무에서 약간 지금 유행이야. 그 원래 농구 되게 좋아하잖아요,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죠.
그러니까 이런 농구 관련 아이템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그건 알겠는데 왜 앞에 이렇게 글씨 있는 걸 좋아해요?
귀엽잖아. 재밌잖아요. 아, 이것도 받아봤는데 뭐 이 앞에 보여드렸던 이런 그 메쉬 쇼츠들이랑 뭐 대동소이합니다. 가격도 비슷하고 뭐 10,000원대, 10,000원 초반. 아, 요거 한번 보자. 이게 양말이 되게 많아요. 테무에 파는 양말이 되게 많은데 제가 원하는 그 두께가 아니네요. 저희가 또 양말하면 또 엄청 까다롭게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요런 이 짜임이 사진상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이런 빈티지 양말을 좀 구현을 했나 싶었는데, 봐봐, 봐봐.
심지어 이건 작으실 것 같은데요. 어린이 양말인 것 같은데. 너무 짧잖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너무 짧잖아.
신으실래요?
여자도 잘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성발들.
작습니다.
이게 양말을 여러분들 보면 여기 뒤꿈치 여기 이렇게 봉제선 있죠? 이게 발 뒤꿈치에 딱 걸려야 돼요. 근데 지금 보니까 발바닥 한 요 정도에서 봉제선이 요 정도까지 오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좀 실패다. 양말이 또 있습니다. 아, 이 양말 좀 약간 좀 불안하네. 제가 사진에서 보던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역시 이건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사이즈는 맞는데 사진상으로 더 두께감이 있었거든요.
신으라면.
자,
네, 궁금한 게 이렇게 지금 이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장바구니에 담고 한 번에 계산하는 건가요?
이게 테무 앱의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합포를 되게 잘해줘요.
셀러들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이 수많은 셀러들이 막 산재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주문이 나뉘어도 내가 이걸 주문을 하고 조금 있다가 아, 요것도 할 걸. 그러면은 지금 주입하시면 같이 보내드려요. 지금 이게 한 3가지 정도 주문이 한꺼번에 온 겁니다. 되게 놀라운 게 같은 제품을 여러 셀러가 팔아요. 테무에서. 가격이 다 달라요.
약간씩 달라. 막 몇천 원씩 달라. 근데 그거를 사고 나서도, 심지어 받고 나서도 클레임을 하잖아요. 이거 비싸게 산 것 같아. 클레임 버튼을 딱 누르면 바로 차액을 크레딧으로 그냥 송금을 딱 해줍니다. 야, 이거는 사진 보면 그럴싸합니다.
이거 왜 산 거예요? 이거 왜 산 거죠?
운동하려고.
이것도? 이 속바지가 뭐 이렇게 꼭 필요해?
원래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있는데 얘는 진짜 퀄이 좀 심하다. 이건 사진이랑 너무 다르다.
이게 러닝 팬츠인가요?
러닝 팬츠죠.
여기 보면 이렇게 핸드폰 주머니 알죠? 이렇게 뛸 때 이게 딱 붙는 데다 핸드폰을 넣고 뛰라는 건데 이러면 이게 핸드폰이 뚫고 나갈 것 같아.
거기다 해.
너무 이게 얇아서 이게 아니면 이게 너무 이게 하여튼 꽉 못 잡아주니까 평 이렇게 나갈 것 같아.
아니, 흘러내릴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바지가. <laughs> Oh my god. 요거는 약간 좀 실패한 쇼핑인 것 같습니다. 요 반바지. 아, 근데 이거는 좀 내심 기대가 좀 했었거든. 이게 사진상으로 되게 이뻐 보여가지고 했는데 요거 완전 좀 별로다.
이거 근데 잘못 입으면은 색깔도 좀 드러날 것 같아요.
알았어, 알았어. 그러네. 위험하네.
원단이 좀 부실해가지고.
요거를 반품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할까 그냥?
저는 추천드립니다.
아!
다 반품을 했으면 좋겠어요.
컴프레션 웨어가 생각보다 역시 기대했던 만큼 <laughs> 좀 별로다. 아, 이건 컴프레션이라고 하긴 진짜 솔직히 좀 어려운 것 같아. 컴프레션이 아니고 이거는 그냥 컴프레션 모양을 한 속옷에 가깝다. 자, 요거도 이제 반품.
그 긴 거.
테무에 살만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사실은. 근데 아이폰 계열 액세서리들이 괜찮아 보였어. 그래서 지금 이것도 테무 거거든요. 요거는 좀 약간 성공한 것 같아. 토이 워치 같은 느낌으로 이제 이게 그냥 일체형인데 여기다 이제 알맹이만 쏙 넣으면 되거든요. 화면도 제가 약간 요 깔 맞춤을 좀 했습니다. 약간 귀엽게. 이걸 또 며칠 전에 제가 인스타그램 사진을 올렸는데 귀신같이 바지 사장님 애플 워치 밴드 어디 건가요? 물어보시더라고. 테무에서 구매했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몇 개 깔별로 이렇게 샀는데 아웃도어 옷 입을 때는 약간 요런 그 올리브 색깔로 이제 바꿔 끼려고. 요거는 뭐 괜찮은 것 같아. 아이폰 케이스가 사진상 그럴싸해 보이는 게 있어서 하나 주문해봤는데 딱 보니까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봐.
들어가네.
케이스 넣고 들어가잖아. <laughs> 11 아닌데 이거. 분명히 이거 봐봐. IP11 써있잖아요. 그지? IP11이지. 저희 아이폰 11 쓰고 있거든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이게
<laughs> 야, 이거 진짜 나 이런 거 생전 처음 봤어요. 엉망인 제품을 사보는 사람은 처음 봤어요, 저는.
나 이거 너무 재밌다.
야, 이거 진짜 짱이다.
아이폰 11이라고 써 있는데 너무하네. 이거는 뭐 왜 이런 거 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자, 이거 반품.
지금 감독님 얼굴도 얼마나 한심해 보이는 표정인지 내가 몰라요.
속았네.
얼마나 나 이렇게 어떻게 촬영하면서 저런 한심한 사람 쳐다보는 표정 처음 봤어요. 와, 이거 뭔가 이게 사람 확 깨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어떤 행동 때문에. 지금 오늘 그런 편이 아닌가. 이제 뭐 너무 부끄러운 거 감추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 이거 뭐야.
알았어. 뭐지 이거? 왜?
아니요, 그냥 쳐다만 봤어요. 이건 또 뭐야?
하나 쓰세요.
뭐죠?
텅 클리너입니다.
이거는 감염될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는 감염될 것 같아요. 이게 소재가 뭔지 모르겠어요, 사실은.
텅 클리너. 스테인레스.
스테인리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촉감이 스테인리스 촉감이 아니야. 약간 플라스틱에 약간 도금해 놓은 은색 반짝이 도금해 놓은, 이거 플라스틱이네.
약간 의심스럽긴 합니다. <laughs>
이거 완전, 이거는 혀에 대면 혀가 녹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거는 저기
요것도 사진이랑 좀 많이 달라요. <laughs>
요거 소재는 한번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스탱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줘봐봐. 다시 반품. <laughs> 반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코비 브라이언트 좀 그만 사고 좀 이거 좀.
까봐.
아, 또 블랙 맘바라고 써있어 또. 약간 중독 걸린 사람처럼 앞에 뭐 이렇게 꼭 이 위치에다 이렇게 뭐 글씨를 보여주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저거잖아. 그 유행이 있었잖아. 유행이랄까? 뭐 그런.
하여튼 저는 반대입니다. 네, 전 반대고요. 입니다.
요거는 안감이 조금 이거 보여드릴게요. 안감 메쉬가 약간 운동하기에는 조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요겁니다.
뭐 저거는 뭐 인정.
요거는 되게 잘 산 것 같아.
이거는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건 잘 샀고, 그 다음에는 뭐 요 정도?
네.
여기 짐웨어로는 되게 좀 괜찮다. 네. 그 다음에 네. 요런 거는 뭐 그냥 막 이제 운동할 때 입기는 그냥 나쁘지 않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고,
바로 이게 로고가 바로 벗겨질 것 같아요.
자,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테무에서 뭐 살까? 이 정도 가격에 뭐 이 정도 퀄이면은 사서 쓸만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사서 쓰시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 요거 좀 아니다 싶은 거는 사실 이건 가격이랑 상관없이 좀 <laughs> 아니긴 아닌 것 같아.
여태까지 역대 방송을 통틀어서 카메라 너머의 감독님 표정이 저렇게 한심스러운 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감독님들이 제일 많이 웃으신 것 같아.
저렇게 한심스럽게 바지 사장을 쳐다보는 건 처음이에요, 진짜.
이상입니다. 테무깡. 브라더의 테무깡.
브라더스 아닙니다. Apostrophe S, 오케이?
이상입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반품해.